힘드니까 고생. 고생이 어떤 거야?
힘들다.
힘들다. 어려워. 귀찮아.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고생하지 말라고 부모님들이 뭐 하라 그러시냐?
공부.
공부. 니들이 볼 때 공부는 아니냐? 그렇잖아. 고생이라는 것은 힘들고 어렵고 귀찮은 일들이야. 그래서 이거를 피하기 위해서 공부하라고 하신단 말이야. 그런데 막상 공부를 하려니까 힘들고 어렵고 귀찮아. 그러면 얘를 안 하려고 얘를 하는데 어차피 힘들고 어렵고 귀찮아. 그러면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귀찮은 게 어떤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렇잖아. 어쩔 수 없는 거. 니들이 하기 싫고 게으르고 싶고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부지런하고 뭔가 성실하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여기에. 뭔가 힘들고 편하고 쉽고 재밌고. 힘들고가 있어야 편하고가 있고, 어렵고가 있어야 쉽고도 만나고, 귀찮고가 있어야 재밌고도 있어. 그렇잖아. 그래서 니들이 봐봐. 근데 여기서는 또 중요한 게 있어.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나하고 너가 있어. 그럴 때 내가 나하고 너 사이에는 이만큼 할 일이 있어. 이만큼 해야 될 일이 있어. 그럴 때 봐봐. 여기서 반을 뚝 끊어서 내가 하고 네가 할 일을 너가 할 일을 정한다고 치면 원래는 이렇게 한 거의 반반 하면 좋잖아. 반반 하는 게 공정하다고 생각이 들 거 아니야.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요만큼만 하고 이만큼은 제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잖아. 그게 뭐야? 편한 거 아니야? 쉬운 거 아니야? 나름대로 재밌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근데 봐봐. 내가 이만큼만 했다 그러면 이게 휙 뒤집어 버리면 이게 내 땅이야, 내 땅. 내 땅은 요만큼밖에 안 돼. 나머지 이만큼은 누구 땅이야? 너 땅이야, 너 땅. 내 땅이 아닌 거라고. 남의 땅이야, 이거는. 이 일해야 되는 그런 미션이 이만큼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작게 작게 작게만 하고 싶어. 그런데 우리가 갖고 싶은 건 어때? 반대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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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다고. 니들 가만히 생각해봐. 맛있는 거 먹고 싶잖아. 맛없는 거 먹기 싫고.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뭐 해야 돼?
이.
그만큼 맛있는 걸 만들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돼. 거기에 수고가 들어야 되고 노력이 들어가야 되고 힘이 들어가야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힘들긴 싫어. 그건 애초에 성립이 안 되는 거라고. 애초에.
시켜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시켜 먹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돈이요.
돈이 있어야 되잖아. 돈은 그냥 나와?
아니요.
그건 아니지. 그거는 얄팍한 편법을 쓰려고 그러는 건데 편법은 부끄러운 일이 된, 돼버린단 말이야. 니들 분명히 생각해봐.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니들이 손해본 일이 요만큼, 난 내가 사실은 이거 다 하는데 쟤랑 나눠서 해야 되는데 내가 이만큼 다 했고 쟤한테는 요만큼만 시켰어. 그래서 얘는 나한테 누구누구야 정말 고마워. 나 요만큼만 하게 해줘서 나 일찍 끝나고 빨리 집에 가서 놀 거야. 걔는 신난다 그러고 가. 결국 이만큼을 하느냐고 수고는 했지만 이거의 주인은 누구야?
친,
나야. 고생한 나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얘들아. 너희들이 쉽게 편하게 재밌게만 살려고 하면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너희들의 땅은 점점점 오그라져. 점점점 점점점 작아져. 점점점. 나중에는 없어져. 심지어 너희들 땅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겠어? 너희들 자유롭게 서 있을 공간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 세상에 나가서 너희들이 하고 싶은 일 못해. 남이 시키는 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거 되게 단순한 것 같지만 되게 무서운 일이야. 되게 무서운 일. 너희들이 힘들고 어렵고 복잡하고 짜증나고 이런 거를 웰컴 해야 돼. 웰컴. 웰컴. 내가 지금은 고생을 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이걸 다 노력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 놓으면 나는 와, 이 넓은 게 다 내 땅이야. 그렇게 된단 말이야. 알겠니?